어, 아합은 이스라엘 전체 왕 중에서 가장 악하기로 뭐 일, 이 위를 다투는 그런 왕입니다. 남쪽 유다는 므낫세 왕이 가장 악하다고 하고 북쪽에는 아합 왕이 가장 악하다고 어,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아합 왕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clears throat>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제대로 받아 누리지 못한 사람이 아합입니다. 그럼 아합에게 하나님은 왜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느냐? 그러면 하나님은 죄인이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기를 하나님은 정말로 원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스라엘에 많은 왕이 있는데 그 왕 중에 아합 왕을 정말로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분량으로 하면은요, 실질적으로 기록된 분량으로 하면 어, 솔로몬 왕하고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어, 다윗 왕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로 길고 사울 왕에 대한 이야기는 길지만 어, 솔로몬 왕부터는 왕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위대한 일을 한 것 같지만 솔로몬이 한 일이 뭐냐? 처음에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전 건축하고 왕궁 건축하고 그리고 어 이제 스바 여왕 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타락하고 이제 그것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 지금 우리 아합 왕에 대한 이야기도 상당히 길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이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찾아가는 이 아합 왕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분량을 보면은 차이가 안 나오는데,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이유가 도대체 어디 있을까? 그래서 이 말씀을 이만큼 나누고요. 한 가지 질문을 좀 한번 해볼게요.
이십 장은 아합 왕이, 아합 왕이 아람하고 싸워서 이긴 내용이 나오고요. 이십일 장에는 나봇의 포도원 내용이 나오고 이십이 장에는요, 다시 아람하고 싸워서 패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십 장은 승리, 이십이 장은 패하는 것, 그리고 그 중간에 나봇의 포도원이 나오거든요. 아합이 아람한테 패해서 죽을 때, 아합이 죽을 때 가장 악한 왕이라고 했어요. 죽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은 아합 왕이 망하는 그, 어, 모습을 보고 하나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요? 이놈 잘 됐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가 죽는 것을, 그가 망하는 것을 기뻐하셨을까? 아니면 어떠셨을까? 어떠셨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아니니까 잘 모르죠. <laughs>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죠. 추측을 해보는데, 어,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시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세 번에 걸쳐 기도를 드려요. 아, 왜 예수님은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을까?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의 때를 영광의 때라고 고백을 하셔요. 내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하는 것이 십자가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십자가를 지는 것을 영광의 때라고 했는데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하는 것하고는 사실은 이렇게 서로 에, 그 어울리지가 않아요. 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내 잔을 이렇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면서 기도를 했는데 왜 그렇게 기도를 하셨을까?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셨을까? 그러면 이런 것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건 분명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 예수님이 지시는 십자가 때문에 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가룟 유다예요.
너는 차라리 나지 않은 것이 네게 더 나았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면 예수님이 택하여서 삼 년 동안 함께한 가룟 유다가 영원히 멸망하는데 예수님이 그 멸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셨을 리가 없죠. 슬퍼하셨겠죠. 그러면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느냐? 가뭄이라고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왜 가뭄이 은혜냐? 그러면 아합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바알 선지자를 아내로 맞이해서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이 자기들에게 복을 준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엘리야를 보내서 친히 말씀하셔요. 그냥 하면 그들이 모를 테니까 엘리야가 가서 내가 말하지 않으면 비나 이슬이 내리지 않는다. 어, 그렇게 시간이 흐르는데 아합을 비롯하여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가 가뭄이 있을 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틀림없이 그들이 섬기는 신에게 비를 달라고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거예요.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비를 내리시고 우, 그 이슬을 내리신 분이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합에게도 알리시고 그 백성에게도 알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아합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알리시는 것이 그게 은혜잖아요. 그것은 그 기근이 있는 그 기간이 뭐 얼마나 정확하게 얼마나인지를 우리는 모르지만 그 기간 동안 고통은 겪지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았다. 그러면 그것은 그 시간이 복된 시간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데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께 하나님을 제대로 깨닫지 못해서 어떻게 되냐면 다 광야에서 죽는다고요.
근데 그 짧은 기간 동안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아 안다. 그러면 얼마나 이게 큰 은혜겠어요. 그러니까 가뭄은 <clears throat> 아합에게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나 이건 큰 은혜의 시간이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가뭄이라고 하는 그 고통의 시간에 바르게 깨달아 하는 것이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팔백오십 대 일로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대결을 해요. 누가 진짜 하나님이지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들에게 팔백오십 명이니까 너희들이 먼저 해라. 그래서 그들이 열심히 신을 찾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엘리야가 도랑에다가 도랑을 파고 거기다가 물을 세 번을 부으라고 해서 그 도랑이 차고 넘칠 만큼 하나님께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불을 내려서 그 모든 것을 다 핥아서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뭘 고백하게 하시느냐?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하셔요. 이 고백을 하나님이 들으셨을 때 하나님이 정말로 행복하셨을 거예요. 어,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감정을 주셨잖아요. 감정. 하나님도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시거든요. 예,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막 눈물을 흘리셨다. 이렇게 또 그렇게 하나님이 그때 우, 우시지 않았을까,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이 살던 그들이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비를 주시고 이슬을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다고요. 그런데 그들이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또 어떤 일을 하느냐, 이제 이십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고 왕 삼십이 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에 에워싸고 그곳을 치며 사자들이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보내 이르기를 벤하닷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은금은 내 것이요 네 아내들과 네 자녀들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이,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하였더라. 그러니까 도저히 싸워서는 이길 수 없으니까 아람 왕인 벤하닷이 이야기한 것을 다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현실적인 상황에서 나중에 이스라엘이 이 아람과 싸워서 어떻게 해요? 이겨요. 그러면 이런 싸움에서 이겼다 그러면 그러면 이 싸움에서 승리케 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뭄을 통해서 불로 응답하시고 비를 내려주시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아람과 싸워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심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했다고요. 이렇게 하나님이 아, 아, 그 아합 왕에게 나타나 보여주셨어요. 보여주시는데 이십이 절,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첫 번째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 후에 또 이렇게 얘기해요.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하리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그래서 처음 싸움은 산에서 싸웠대요. 산. 그런데 <clears throat> 이스라엘 땅에서 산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산이 아닌 거 아셔야 돼요. <clears throat> 어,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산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언덕, 언덕, 조그마한 언덕을 이들은 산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산이 없어서. 응? 산이 없어서 그걸 언덕이라고 그래요. 에, 그래서 우리 이제 거기 가면은요, <clears throat> 다윗과 골리앗이 싸웠다고 하는 곳이 여기다 그래가지고 이제 알려주는데, 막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막 이런 이런 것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평평한 데에서 이렇게 조금만 들어가면 여기가 막 골짜기야. 음? 네.
어, 그래서 그런 곳에서 싸우다가 평평한 평지에서 싸우면 자기가 이길 것이라고 와요. 그런데 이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기게 하셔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을 때는 어, 북쪽 이스라엘 왕 아합이 그들하고 싸워서 도저히 우리가 이길 승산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요. 그런데 대승을 거둬요. 크게 승리를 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걸 부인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합의 삶에 오셔서 도우셨다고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도와주었는데 이 아합이 아합이 망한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우셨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또 어떤 기회도 허락하시느냐 그러면 이십일 장에 가보면요. 기근을 통해서 전쟁에서 뭐 이렇게 승리하는 것들을 통해서 또 아합이 제대로 깨닫지 못하니까 이십일 장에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clears throat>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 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네게 주리라. 이렇게 값을 줄 때 더 쳐주겠다고 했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런데 나봇이 뭐라고 하냐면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래요. 자, 나합을 통해서 나 어, 나봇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아합에게 어떤 얘기를 해요? 하, 하나님, 이게 조상으로 받던 유업을 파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주신 기업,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나봇을 통해서 듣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봇을 통해서 아합에게 하나님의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 알도록 하시는 그런 기회의 시간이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합을 찾아가서 기회를 주셨다. 그런데 이 아합이 깨닫지를 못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렇게 돼요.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으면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래서 가장 악한 왕이라고 누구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인정해요. 그런데 이렇게 그 악한 왕이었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아합이 어떻게 하느냐, 이십칠 절로부터 보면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지금 아합이 이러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한 것을 깨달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정말로 번지수가 잘못된 그런 답답한 심정 가지고 살아가는 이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이건 회개라고 말하기조차 어려운 이러한 모습들 보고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렇다면 진짜 이 아합이 회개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셨겠죠. 그런 분이 하나님이셔요. 지금도 하나님은 이 아합을, 아합의 이야기를 소상하게 다룬 것은 지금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뭘 말씀하시느냐? 네가 지금까지 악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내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알고 내게로 돌아오면 내가 너를 받아준다. 그리고 네가 돌아오도록 내가 이렇게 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십이 장에 뭐냐면 이렇게 나와요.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내려가매, 그래가지고 둘이 어떻게 되냐면 화친해요. 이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가 그냥 서로 친하게 지낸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어떻게 해요? 늘 싸웠는데 친하게 지냈다는 거예요. 어, 그때 아람 왕이 이제 그 공격해 오는데 북쪽 이스라엘만 싸웠을 때 이겼잖아요. 두 번이나 이겼잖아요. 그러면 아람이 왔을 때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연합하여 싸우면 어떻게 해요? 당연히 이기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패하게 하고 아합도 어떻게 되냐면 우연히 쏜 활에 맞아서 죽어요. 자, 그렇게 하나님이 여러 번 아합에게 찾아가서 아합을 일깨우셨는데 아합이 깨닫지 못하고 결국에서는 죽게 돼요. 그때 아합이 죽을 때 하나님이 마음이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죄인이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여러 방법으로 우리를 일깨우고 계셔요. 그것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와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아주셔요. 그 중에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좌우편의 강도가 함께 십자가에 달리잖아요. 우편에 있는 강도가 오늘 내 영혼을 아, 당신의 손에 부탁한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해요? 너, 네가 나와 함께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즉, 그가 뭘 한 게 있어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구원을 의탁하는 모습을 보잖아요. 그 고백을 하잖아요. 그 고백을 통해서 그는 구원하셔요. 그리고 거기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의롭게 살았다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을 떠나 악하게 살아가면 악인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악인이 자기의 잘못을 깨달아 알고 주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를 의로운 자라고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게 뭐냐면 오늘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어떻게 했느냐가 아니고 오늘이 중요합니다. 만일에 내가 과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어. 근데 오늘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하냐면 오늘 네가 떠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대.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큰 상급의 사람으로 살려면 어떻게 살면 되느냐? 과거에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지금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앞으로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다윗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성경은 딱 한 가지, 우리아 아내 밧세바 일 외에는 나, 나에게 정직하게 하나님이 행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은 그와 같은 다윗의 삶을 받으시고 다윗과 같이 온전히 순종했다, 그런 표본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셨다고요. 어, 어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이 중요하고요. 어제와 오늘이 다 중요하게 만들려면 어제의 충성이 오늘의 충성이 돼야 되고요. 오늘의 충성이 내일의 충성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 했다 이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진짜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